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2차 곡선 기하 특강에서 2차 곡선 할 겁니다. 자, 2차 곡선이다. 이건 기본적인, 지금 선생님이 하는 것은 절대적인 논술에서의 기하 2차 곡선을 표현하는 겁니다. 뭐 근데 어쨌든 여기서는 지금 수학에서 수능에서 기하를 선택한 친구는 없으니까, 그죠? 만약 기하를 선택한 친구가 수능 기하다라고 하면 지금 하는 거에 곱하기 한 3배, 4배는 더 설명하고 더 깊이 있게 들어가야 되지만 논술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정말 정말 쉽게 나와요. 그죠? 이게 무슨 매운탕이에요? 라고 했는데 뭐야? 그냥 생선 딱 넣었다 뺀 거. 그냥 냄새만 나게끔 하는 비닐 몇 개 동동 떠다니면 그리고 매운탕이에요? 라고 하는 그런 케이스 정도입니다. 확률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아주 기본적인 거 좀 까먹은 친구들이 있을 테니까 확률 통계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최근까지 좀 했으니까 그걸 따로 이렇게 총정리하거나 그렇진 않지만 기하 벡터는 2학년 때 좀 배우고 그다음에 해도 너무 살짝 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잠깐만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웬만한 거는 선생님이 앞에다가 쭉 다 넣어놓긴 했는데 혹시나 필기할 친구들 있으면 뒷장에 보면 선생님이 필기할 공간을 갖다가 블랭크를 좀 넣어놓긴 했습니다. 근데 뭐 크게 필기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선생님이 해놓은 거에서 뭐 그림만 좀 더 몇 개 좀 첨가해서 그린다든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차 곡선이다 라고 하면, 그죠? 여러분들은 다 뭐냐면 세 가지죠. 그죠? <clears throat> 포물선, 타원, 쌍곡선, 그죠? 해서 이 세 개인데 이 세 개만을 여러분들 2차 곡선이라고 알고 있지만 아닙니다. 하나가 더 있어요. 그죠? 얘는 삼형제가 아니고 사형제입니다. 뭐냐면 제일 큰 형, 그죠? 원이 있습니다. 해서 이건 정말 라떼식 얘기인데요. 그죠? 선생님 고등학교 때면 와, 벌써 몇 년 전입니까? 6년 전? 그죠? 선생님이 지금 20. <laughs> 자, 그러니까 6년 <clears throat> 지금 아무도 그렇게 안 믿지 않죠. 그죠? 근데 예전에는 선생님 내가 진짜, 아, 야, 그게 벌써 내가 고등학교 때가 몇 년 전이니? 아, 내가 6년 전, 선생님 24살이니까 이러면서, 야, 나는 시험 기간 때 너무 바쁘다. 너희들 중간고사, 기말고사 챙겨야 되는데, 나도 내 학교 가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준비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다. 이렇게 누가 봐도 개구라 뻥인데, 그걸 얘기했는데, 그 다음날, 학원에 민원이 들어왔, 그 전화가 온 거예요. 그 원장님한테. 그래서 왜 그 학원에는 대학생을 쓰냐. <laughs> 왜 대학생이 선생님 강의를 하냐고. 그래서 저희 학원엔 대학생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라고. 어저께 수학에 무슨 타임에 수업하신 분이 자기 중간고사 자기도 바쁜데 너희들 봐준다고 바쁘다고. 아, 나 그래서 믿음이 안 간다고. 그래서 <clears throat> 불려갔죠.
정수 너 한 번만 더 보면 죽여. 아니, 그걸 누가 믿습니까? 뭐 정신 나간 놈 믿겠지. <laughs> 그래서 그걸 얘기했어요. 그죠? 설마 여러분도 그죠? <laughs> 엄마, 엄마, 우리 논술 선생님 24살이었어. 씨. 그래서 <laughs> 현역이야. 대학생 현역이야. <clears throat> 자, 어쨌든 6년 전 선생님이 고등학교 시절에는 뭐였냐면 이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을 갖다가 고1 때 다 배웠습니다. 고1 때. 와, 정말 옛날 얘기겠죠. 그죠? 지금 이거는 기하벡터라고 해서 따로 나오고 지금 여러분은 선택이라도 하지만은 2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선택이 없을 때만 하더라도 이과에서만 3학년 때 배우는 게 이거였는데 이게 바로 언제였어? 선생님 때는 고1 때 배웠다는 겁니다. 고1 때 원의 방정식을 배우고 바로 그 다음 장이 포물선, 타원, 쌍곡선이 나왔어요. 그럼 이 말뜻은 뭘 말하는 거냐면 그 옛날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똑똑해서 지금 당시에서 고3 때 배우는 거를 그 당시 고1 때 배웠냐가 아니라는 거죠. 뭡니까? 똑같이 쉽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교과 과정에서 순서가 바뀌어서 뒤로 가서 고3들한테 배우니까 마치 어렵게 느껴지는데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원하고 똑같아요. 그냥 쉬운 겁니다. 그죠? 그런 걸 베이스로 깔고 쫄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랬을 때 <clears throat> 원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선 2차 곡선이다라는 말은 얘네들 다 포함해서 2차 곡선인 겁니다. 그죠? 사람, 그 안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이런 것처럼 그냥 얘네가 2차 곡선이에요. 그러면 이 말뜻은 뭘 말하는 거냐면 우선 생긴 것들이 전부 다 뭡니까? 곡선입니다. 선이 아니고 곡선. 휘어졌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최고차항의 차수가 전부 다 몇 차다? 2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 같은 케이스 봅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포물선이다. 기역 한번 되살려 봅시다. y제곱은 4px 또는 x제곱은 4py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말하는 뭐죠? 2차 함수입니다. 그죠? y는 하면 4p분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죠? 다음에 타원이다 라고 하는 케이스는요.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되는 케이스. 그지? 다음에 쌍곡선이다 라고 하는 케이스는요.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뿔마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플러스인 케이스가 있고 마이너스인 케이스가 있고요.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형태부터 한번 볼게요. 원, 동그란 거죠. 그죠? 포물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얘 같은 케이스는 뭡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입이 터진 거. 그죠? 그다음 얘 같은 케이스는 뭡니까? 왼쪽으로 입이 터진 거. 이렇게 되는 케이스고요. 다음에 타원은 뭐죠? 이렇게 찌그러진 원이죠. 그죠? 근데 가로로 찌그러질 수 있고 세로로 찌그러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지? 그 다음에 쌍곡선은 뭐죠? 말 그대로 곡선이 쌍으로 했다는 소리입니다. 해서 얘는 이렇게 생긴 점근선이 있대요. 그죠? 이 점근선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한 쌍이 생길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위아래로 이렇게 한 쌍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양옆으로 이렇게 생기는 게 이제 플러스인 경우, 위아래로 생기는 케이스가 이제 마이너스인 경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논술에서 2차 곡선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무조건 이거는 선생님이 수능 수학할 때도 똑같이 너무나 강조했는데 바로 뭡니까? 정의입니다. 정의. 어떤 도형에서 정의다라고 하는 것은 그 도형을 만들기 위한 최초의 문장이나 식을 우리가 정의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각형의 정의가 뭐니? 라고 하면 각 세 개인 거예요. 변이 세 개인 거예요. 이것은 삼각형의 정의가 아니에요. 그건 삼각형의 성질인 겁니다. 뭐냐면 평면상의 세 개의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 이게 삼각형의 정의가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각이 세 개고요. 그러고 나니까 변이 세 개고요. 그러고 나니까 세 각도 하니까 180이 되고요. 라고 하는 것들은 정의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보이는 것들을 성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하고자 하는 게 바로 뭐냐면 뿅! 잠깐만. 지금 그냥 우리끼리 하는 거고 그냥 선생님이 유튜브에 그냥 올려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친구들만 수업 듣는 게 아니고 지금 너무 좀 저쪽에 멀리서 수업 듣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이걸 찍고 있는데 <clears throat> 좀 전처럼 방송에 딱 들어가는데 선생님이 옛날에 방송을 할 때 딱 들어가면 항상 이제 생방송 라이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생방송 라이브를 하는 획기적인 인강이었어. 인강은 항상 이렇게 찍어서 하잖아. 근데 획기적인 인강 뭐냐면 실시간으로 밑에서 화면에서 질문이 올라와. 학교에서 이제 보면서. 그래서 이게 수업을 하면서 질문 받아서 하는 거예요. 완전 신선하고 쇼킹하죠. 그래서 1년 만에 망했어. 그래서 <laughs> 너무 앞서가면 <laughs> 두들겨 맞아. 근데 거기서 수학을 하시는데 내가 결론적으로 이제 내가 이제 세 번째였는데 수학하는데 이렇게 뭐 이렇게 밤에 켰는데 내 아시는 분이 야 정수야 아니. 그때 이제 짱돌에서 짱돌아 그러니까 아 예, 형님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야 너 방송할래? 그러니까 아이 고맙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막 그런 방송을 막 꿈꾸고 있을 막 그런 시간. 그래 그럼 언제까지 와. 그래서 긴 말 없이 그냥 그렇게 한 거야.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강남에 쭉 해서 이제 갔어. 그냥 딱 스튜디오 가서 이제 거기 앞에서 막 설명 듣고 하는데 생방송이라는 거야. 어? 아, 네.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 밑에서 화면에서 질문이 올라온대. 네? 아, 그럼 뭐 질문을 필기했다가 뭐 다음 시간에 해주는 겁니까? 아니야. 화면에 질문 올라오니까 바로 딱 그걸 보고서는 거기서 이렇게 풀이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건 몹쓸 방송인데 <laughs> 이거 안 되겠는데? 그래서 뭐냐면 내가 세 번째인데 앞에서 첫 번째, 두 번째가 내가 수요일날 갔거든. 수요일날 빨리 급하게 오라고 해서 화요일 밤에 전화 받았는데 월요일날 한 번 찍고 그 다음 가고 화요일날 동안 새로 와서 한 번 찍고 가고 수요일날 내가 온 거야. 그러니까 한 번 찍고 다 도망간 거야. 이 무지 무지 하면서 <clears throat> 나 도망갈까 하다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쫀심이 <clears throat> 그럼 안 되겠다 싶어서 했죠. 그래서 선생님 끝까지 했어. 그래서 1년 동안 해서 마지막 문 닫는 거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망했네 이러고서 이제 악수하면서 간 게 이제 나거든. 그래서 <laughs> 어쨌든 그 방송할 때 항상 처음에 딱 하면서 안녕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밝게 안녕 여러분 막 이렇게 해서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꼭 하는 게 뭐냐면, 자, 오늘은 9월 14일, 자, 오늘 뭐 날씨가 어떻고, 오늘 뭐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 또, 아, 뭐 그랬대요. 막 이러면서 막 그날 있었던 이슈를 꼭 얘기해야 돼. 생방송을 티를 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막 하고서는, 자, 수업 해볼까요? 하면서 이제 앞에 교탁에 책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막 떠들고 시간에 딱 봤는데 책이 없는 거야. 책을 안 갖고 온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당황해서, 자, 얘들아, 뿅! <laughs> 막 밖에서 PD들 난리 나고, 뿅! 자, 책 나왔지롱! 막 이러면서 지금 뭐, <laughs> 갑자기 그때 생각이. 그 분명히 그 테이프가 어딘가 있을 텐데, 사이트가 있을 텐데, 응? 난 그거 보고 싶거든. 내가 진짜 1년 동안 내가 진짜 목에 피나게 내가 진짜 수업학원에 진짜 엄청 많이 찍었거든, 선생님. 매번 매번 막 그날 그날 날씨 얘기하고 뭐, 뉴스에서 나왔던 거 얘기하고, 항상 그 서울까지 갈 때 뉴스를 꼭 듣고 가야 돼. 그날 있을 때 뭐가 있는지 막, 해서. 그, 은영아 왜 울어? <laughs> 너무 감동적이야? <laughs> 와, 우리 선생님이 인강까지 했던 분이었어. <laughs> 이 학원 선택 잘했네요. 감동적이야? 그래. 선생님, 나름, 그죠? 나름. <laughs> 그렇습니다. 메가스터디에서도 최종 6차까지, 5차까지인가 시험 보는데, 거기서 최종 20몇 명, 그러니까 200 몇 명 공채 지원했을 때 전 4명인가 뽑는 데서도 뽑혔었어요. 근데 안 갔어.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그러잖아. 아, 이거 이 길로 갈까, 이 길로 갈까, 이거 어떻게 할 때 하나 선택했는데, 그때 내가 만약 메가로 갔으면은, 어땠을까? 그럼 여러분들은 뭐 다른 사람한테 논술 듣고 있겠죠. 그죠? <clears throat> 어쨌든. 여러분, 나름대로 자부심 가지세요. 그죠? 노년, 뭐 인천에서 논술. 아니에요. 선생님은. 열심히 해갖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갑자기 내 자랑질을. <laughs> 미안. 죄송. <laughs> 갑자기. 어디 가서 얘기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죠? 와이프한테 뭐 얘기해도 <laughs> 그랬어. 그래서 뭐 다 무시하고 이래서. 자. <laughs> 그러니까 그 방송이 남아있어야 돼. 그거. 근데 진짜 거기서 한번, 어렸어요. 지금 이걸 얘기해도 되는지, 이거 이따 이거 끄고 했는데, 그냥 한번 얘기할 테니까 한번 여러분 한번 찾아봐 주세요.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게. 자, 그러니까 원 이렇게 해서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여기에 묶여서 2차 곡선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그렇다고 해서 원부터 가진 않을게요. 원은 가지 않고요. 지금 선생님이 이 내용을 얘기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고1 때 배웠던 원에서의 접선구하고 성질이 다 비슷하게 간다는 소리입니다. 형제들이에요. 형제들이라고 해서 다 똑같게 생긴 건 아니죠. 그죠? 여러분 다 형제 있잖아. 그렇다고 해서 뭐 다 똑같이 생겼어? 물론 외동도 있겠지만 똑같이 생기진 않더라도 비슷비슷하잖아. 그리고 아, 난 쟤 진짜 저 오빠, 저 언니 진짜 쟤는 진짜 나, 저 새끼 언제 죽이지? 막 이렇게 날짜 막 그런 경우 있잖아. 그죠? 아, 이렇게 하면 진짜 죽일 수 있을까? 막 이렇게 해서 막 연구하고 막 하는데 진짜 나랑 다르다 생각해서. 근데 어느 순간 보면 문득 같을 보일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잠깐 또 선생님은 쌍둥이에요. 쌍둥이인데 <laughs> 왜 이러지 오늘? 쌍둥이인데 일란성 쌍둥이에요. 똑같아. 알이 하나가 원래 한 명이었어. 근데 와, 한 명이네 했는데 두 명이네. 그래서 쪼개진. 그러니까 일란성 쌍둥이인데도 달라. 그러니까 선생님 내가 제일 과목적으로 보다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게 수학, 과학. 선생님 동생이 제일 싫어하고 제일 못한 게 수학, 과학. 내가 제일 못한 거 국어, 역사. 동생은 제일 잘하는 게 국어, 역사. 그래서 걔는 국어, 역사 선생. 나는 수학 선생. 나는 극빨강 이과, 걔는 극파랑 문과. 다르죠. 그러니까 달라 진짜. 근데 뭐 성향을 그렇게 다르도 있잖아요. 목소리는 내가 들어도 똑같아. 그 정도로 뭔가 닮은 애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쨌든 나도 뭐 그래 오늘은 내가 저를 죽여서 내가 오늘 외동아들 돼야지. 막 그런 저 새끼는 내가 오늘 아 그래 아, 오늘이었구나. 외동아들 되는 날이 오늘이었어. 죽일. 형제들끼리도 그렇죠. 자, 첫 번째 갑니다. 포물선. <clears throat> 자, 선생님 뭐라고 했습니까? 제일 중요한 정의라 그랬죠. 정의. 그죠? 이 도형을 만들기 위한 가장 정의. 자, 이게 뭐냐면 이겁니다. 평면상에 지금 이런 말이 왜 들어가냐면 이게 지금 뭐냐면 기하입니다. 그래서 원래 제목이 기하와 벡터예요. 그래서 기하와 벡터 했을 때 도형을 우리는 원래 어디까지 공부했었어? 공간 도형까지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런 정의에서도 평면상도 있고 이렇게 공간상도 있기 때문에. 그죠? 근데 지금 뭐야? 평면상이야. 평면상의 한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가 <clears throat> 이겁니다. 평면상에서 어떠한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 이게 바로 뭐다? 포물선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X축, Y축 이런 좌표 평면 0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뭘 말하는 거냐면 어딘가 이 평면상에 어떤 점이 있어. 이 점, 점, 점 이렇게 해서 이 점들을 찍어서 이제 우리가 표시하는 거. 이 규칙에 따라서 점을 찍는 것이 이제 자취가 되는데 뭐냐면 어떤 점, 그다음에 어떤 직선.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같은 점들의 모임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 점 찍으니까 요 거리, 요 거리 같고요. 여기다 점 찍으니까 요 거리, 요 거리 같고. 그래서 그걸 따라 보니까 이렇게 됐다는 소리죠. 이렇게. 따라서 해보니까. 그래서 뭘 말하냐면 어떤 점, 내가 구하자는 점 P, 항상 구하는 자취는 x, y라 놓고 x, y 사이 관계식 구하는 게 자취의 방정식. 그게 이 도형의 방정식이 됩니다. 이럴 때 이 점에서, 그러니까 눈에서 이 노란색을 지워봐. 그냥 평면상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와 여기서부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수선의 발이겠죠. 그죠? 했을 때 요 거리, 요 거리가 서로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수선의 발을 H라 치고요. 요 일정한 점을 갖다 우리가 보통 F 이렇게 합니다. 내가 이렇게 정한 게 아니고 인도 가도 아프리카 가도 다 똑같이 이렇게 합니다. 뭐야? F, 포커스. 초점의 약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름이 나오겠죠? 얘가 바로 우리가 초점이라고 그러고 얘를 우리가 바로 뭐라 하죠? 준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죠?
했을 때 요 점의 좌표를 내가 p, 0 이렇게 놔. 그럼 봐봐봐. 점 P가 이렇게 이렇게 왔을 때, 그럼 여기 왔을 때 요 거리, 요 거리 같고요. 여기 왔을 때 요 거리, 요 거리 같고요. 그러면 여기 왔을 때도 요 거리랑 요 거리가 같다는 소리죠. 그럼 여기가 좌표가 P라는 소리는 요만큼 P야. 얘도 뭐야? P죠. 그럼 얘 직선의 방정식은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X는 마이너스 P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준선의 방정식입니다. 준선. 이름까지는 다 알 필요 없고요. 웬만한 학교 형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식도 다 나옵니다. 아시겠죠? 근데 식을 보고 막 거기서 해석을 하면 시간이 아까우니까 선생님이 그 시간만 좀 줄여주겠다는 소리입니다. 정말 가볍게 터치하고 지나가면서. 그래서 얘를 P, 그 다음 요거까지 했을 때, 자, 뭐였어? 정의가 이거죠. <clears throat> PF, 점과 점 사이 거리와 PH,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서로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 하니까 루트 점과 점 사이 거리 x-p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pH 요거죠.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마이너스 p 절대값. 왜냐면 얘가 도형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오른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거리의 차만 표시할 때는 수학에서 절대값이죠. 그러면 루트 나왔고 절대값 나왔어. 양변 뭐 하는 거죠? 제곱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리를 빠르륵 해보니까 뭐가 나온다? y제곱은 4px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 뜻 자체가 바로 뭐냐면 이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의 x값을 만족하게 하는 y값이 뭐다? 두 개가 있다는 소리죠. 그죠? 해서 하나의 x값을 만족하게 하는 y값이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케이스는 뭡니까? 함수는 돼, 안 돼? 안 되죠. 함수의 우리가 조건은 뭡니까? y축에 평행선을 그었을 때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단 말이야. 근데 두 점에서 만나잖아. 그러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말하는 거야? 2차 곡선 또는 포물선 여기까지밖에 말 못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야? y제곱 4px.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쉽게 예를 들면 y제곱은 8x다. 그러면 포물선 나왔다 그러면 항상 제일 먼저 구해야 될 게 뭐냐면 p입니다. p. 그럼 뭡니까? 얘를 4로 나눈 겁니다. 2,0. 그죠? 아, 그러면 원점 이렇게 있고 얘가 양수잖아. 그럼 뭐야? 오른쪽에서 이만큼 갔네? 얘가 포커스. 그럼 얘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왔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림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준선은 x는 마이너스 p 이렇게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말 간단해요. 다음에 여기에서 또 하나. <clears throat> 자, 접선 이렇게 나오는데요. 쌤이 지금 얘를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이 전부 다 한 식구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를 똑같은 거 나중에 좀 이따가 타원, 쌍곡선 할 때는 이렇게까지 다 하진 않을게요. 똑같은 내용이니까 이겁니다. 자, 뭘 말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자, 요런 포물선 있는데 첫 번째 뭐라고 했냐면 포물선 위에 한 점을 지나면서 생기는 접선의 방정식. 다음에 두 번째 기울기라는 것은 기울기가 얼마다, 뭐 마이너스 2다라고 해서 기울기가 주어진 상태에서 구하는 접선의 방정식. 마이너스 2가 이렇게 계속 되겠죠? 그래서 계속 오다가 여기서 딱 접할 때 요 순간. 다음에 밖, 이 도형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는 원이고 포물선이고 타원이고 쌍곡선이고 다 똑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럴 때 원래 선생님이 얘를 갖다가 수능식으로 설명할 때는요, 무조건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이겁니다. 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교점이 한 개다. 무슨 근을 갖는다는 소리입니까? 중근을 갖는다는 소리겠죠. 그죠? 그리고 얘는 태생 자체가 뭐라 했어? 다 2차죠. 그러면 1차하고 연립해봤자 또 2차란 말이야. 그죠? 식이 좀 복잡하고 힘들게 나오더라도 무조건 2차입니다. 그래서 뭘 쓸 수 있어요? 판별식을 쓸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근데 판별식 쓰게 되면 시간이 겁나 많이 오래 걸리고 환장합니다. 그래서 얘는 웬만하면 이게 아무것도 내가 공식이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당연히 이거 써라 라고 하는데 웬만하면 공식을 기억하면 좋죠. 근데 우린 뭐죠? 논술이죠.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제시문에 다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 번째가 바로 뭡니까? 공식 적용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가 만약에 제시문에 공식도 안 나오고 뭐도 안 나왔어. 그럴 때 우리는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미분이죠. 뭐죠? 음함수의 미분입니다. 그래서 쌤이 지금 설령 기하를 안 들어, 학교가 기하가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것 때문에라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2차 곡선 나오니까. y는 x제곱 이것도 나오니까. 그죠? 해서 요거 했을 때 요 공식 할 때 요거 하나만 조금 알아볼게요. 뭐냐면 예. 도형 위에 있는 한 점. <clears throat> 여기 도형 위에 있는 한 점 얘를 갖다 x1, y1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죠. Y제곱은 4px다 라고 할 때 얘한테 있는 x1, 접점의 좌표가 x1, y1이야. 이럴 때 접선의 방정식 뭐냐면 제곱된 것은 y1 곱하기 y 이걸로 바꿔주고요. 다음에 4p 그대로 써주시고 x 1차 돼 있는 것은 x 더하기 x1에 나누기 2 이겁니다. 이게 공식이. 이게 그래서 만약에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는 경우 x제곱은 4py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뭐라고? 제곱된 거는 x1, x 다음에 4p 그대로 써주시고요. 2분의 y 대신에 y 더하기 y1 이거 써주시면 됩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뭐 필기도 할 필요 없어요. 이거 뭐냐면 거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제 시간에 다 나와요. 그러니까는 아, 이게 그 뜻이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지? <laughs> 빨리 끝내야겠는데? 몇 명 애들이 그죠? 기쁨의 나라로 가고 있어요. 지금 행복의 나라로. 됐어요. 포물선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정의만 쭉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타원이다라고 하는데 우선 식을 먼저 쓰게 되면 이거죠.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라고 하는데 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a가 b보다 이렇게 큰 경우, 다음에 두 번째, b가 a보다 0보다. 자, 포물선과 쌍곡선은 식이 다릅니다. 아예 얘는 x제곱은 y제곱은 얘는 뒤에가 뿔마가 다른데 타원은 식 자체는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a하고 b 누가 더 크냐 작냐 이겁니다. 그러면 a가 더 크다 뭐죠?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겁니다. B가 더 크다 이건 어떻게 생긴 겁니까? 이렇게 생긴 겁니다. 자, 그러면 얘도 뭐야? 2차 곡선 정의가 제일로 중요하네요. 그죠? 정의 얘는 바로 뭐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을 갖다 우리가 뭐라 그런다? 타원이라고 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요즘 초등학교에서는 이런 걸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때는 이런 걸 했었어요. 뭐냐면 여기다가 못을 두 개 박습니다. 그죠? 못을 두 개 땅에다가 어디 캠퍼스에다가 못을 두 개 박고선요. 연필을 딱 했는데 실을 매단 연필을 딱 해. 그러면 실을 이렇게 매단, 이게 연필이야. 해서 얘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돌리면 그때 이렇게 돌리면 뭐가 나오냐면 힘 있게 쫙 이게 팽팽하게 해서 쫙 돌리면 요 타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이거죠. 이게 바로 뭐야? 초등학교 때도 배운 타원의 정의예요. 점 P라고 할 때 정의가 바로 뭐 되는 거야? 이거죠. PF 더하기 PF prime이 일정 하다 이겁니다. 일정. 그러면 요 일정하다는 게 어떻게 일정하냐? 잘 봐라. 여기에 좌표가 뭐가 될까요? 이게 바로 뭐죠? X절편이죠. X절편하는 것은 Y에다 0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Y에다 0 대입해. 그러면 A제곱 1 넘어가니까 X제곱은 A제곱 뭐야? 플러스 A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Y절편은요. X에다 0 대입하면 얘 넘어가면 B제곱 넘어가면 Y제곱 B제곱 해서 플러스 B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원은 원인데 찌그러진 원이란 말이야. 이랬을 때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생긴 얘가 더 길죠? 이런 것을 뭐라 그러는 거야? 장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장축의 길이가 얼마 되는 겁니까? 2A 이렇게 되죠. 여기에서 일정한 값이 뭐가 되는 겁니까? 2A가 되는 겁니다. 장축의 길이, 항상 장축의 길이입니다. 봐봐, 봐봐. 야, 이렇게, 오케이. 다들 이렇게 줘라. 자, 이것만 듣고 자, 주무세요. 자, P를 이렇게 움직여. 이렇게, 이렇게. 그 뭐야? 얘 더하기 얘잖아. 근데 좌우 대칭이니까 얘 더하기 얘가 요 놈이 요로 가서 붙죠. 그럼 얘 더하기 얘. 그래서 뭐죠? 이 길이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장축의 길이 2A로 일정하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얘 같은 케이스는 뭐가 장축이야? 어? 당연히 얘가 길겠죠? 얘가 장축이죠? 그래서 뭐야? 얘는 장축의 길이가 2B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케이스는 일정하게 뭐로 일정, 무슨 값으로 같은 거야? 2B의 값으로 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해서 지금은 뭐 이게 진짜 기하베타기하 선택에 다 안 배워서 그런데 2년 전까지만 해도 이걸 다 배웠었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뭐라고 하냐면, 야, 너희들 우리 보통 그러잖아. 여자들 뭐 남자들한테 얘기할 때, 야, 너 얼굴이 달걀 계란형이다 이렇게 했을 때 이과쟁이들은 정확히 끝까지 물어야 되는 거야. <laughs> 장축이 2B야 2A야? 어? 넌 2A인데? 그럼 뭐야 장축이? 계란인데 누운 계란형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어, 너 얼굴 계란형인데 야, 장축이 2B다. 이렇게. 이과식 표현입니다. 그지? <clears throat> 옛날 수학과에서 그랬다. 자, 뭘 해도 잠이 안 깨는군요. 여러분들이. 다 재미없어, 그냥? <laughs> 억지로 지어 짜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또 하나. 얘, 초점, C. 우리가 C라고 쓰거든요. 그럼 좌우 대치니까 얘가 마이너스 C예요. 자, 요것만 또 듣고 자. 뭐냐면, 이렇게씩 나왔을 때 요 초점의 좌표 C 구하는 거예요. C. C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로 해서 구하시는 겁니다. 마이너스. 그럼 얘 같은 케이스는 뭐냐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도 F고 얘가 F가 F prime 했을 때 얘도 C인데 얘는 뭐냐면 0, C, 마이너스 C, 0, C 이렇게 되죠. 그럼 얘 C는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죠. 왜냐면 B가 더 크니까. 얘 안에가 음수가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죠? 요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서도 기울기 주어졌을 때 뭐 y는 mx 플러스 뭐 an제곱 또 bm제곱 플러스 b제곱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제시문 나올 거예요. 타우는 뭐다? 두 점 사이 거리가 합이 일정한 거. 그죠? 얘 길이 더 얘 길이가 일정하다는 겁니다. 이거 오늘 바로 나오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마지막. 쌍곡선 식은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얘도 X축, Y축에서 이렇게 되는데 얘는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점근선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점근선, 점점 가까워지지만 절대 닿지 않는 선, 이걸 점근선이라고 하는데 얘가 플러스인 경우는요, 이렇게 생기고요. 여기 끝에가 상수 부분이 마이너스가 되는 쪽은요, 똑같아요. 예, 파란색 선은 점근선은 똑같습니다. 숫자가 똑같아요. 이럴 때 얘는 이렇게 생깁니다. 그렇다면 쌍곡선의 형태 모양이 이렇게 되는데 얘의 정의는 뭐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차가 일정한 것을 갖다 우리가 쌍곡선이라고 합니다. 뭐냐면 F 있고 여기도 또 F prime 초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노란색 선상 위에 어떤 점 P가 있어요. 그러면 PF, 얘는 얘가 더 길겠죠. PF prime하고 PF를 뺀 게 값이 일정하다는 소리입니다. 다 일정한 값들이에요. 그 값이 뭐로 일정해지냐면, 자, 요점, 요점, 이게 뭐죠? X 절편이죠. 그럼 다시 Y에다 0 대입합니다. 그럼 넘어가요. 그럼 뭐죠? 얘가 A고 마이너스 A죠. 그럴 때 여기 사이, 이걸 우리가 꼭지점, 꼭지점이라 그래요. 꼭지점, 꼭지점 하는데 뭐 그런 용어도 필요 없습니다. 논술에서는. 요 사이를 갖다 이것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 주축이라고 합니다. 주축. 주축. 아까는 뭐 장축, 단축 있었죠. 쌍곡선은 주축이란 말밖에 없어요. 주축. 그럼 얘는 주축이 여기겠죠. 얘가 주축이겠죠. 얘가 주축. 근데 얘는 어디에 있어? Y절편이니까 X에 0 대입했으니까, 그죠? 이렇게 넘어가. 이게 바로 뭐 되는 거야? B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얘는 해서 주축의 길이가 얼마 되는 겁니까? 2A. 주축의 길이가 얼마 되는 겁니까? 2B. 해서 일정은 일정한데 무슨 길이로 일정한다? 주축의 길이로 일정하다는 소리입니다. 주축의 길이로. 아시겠어요? 해서 2A, 2B로 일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다른 원, 포물선 타원에서 어떤 뭐가 있다고요? 요 파란색 바로 뭐죠? 점근선입니다. 점근선, 직선이죠. 뭐니까 y는 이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 이렇게 됩니다. 원점 지나니까, 그죠? 예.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 이렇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뭐 여기를 갖다가 x축을 얼마만큼 y축을 얼마만큼 이동하면 얘도 같이 따라 이동한다. 뭐 그 정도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아주 기본적인 정의들 만 갖고 우선 하는 겁니다. 요걸 베이스로 깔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